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기타 산업용 기계 기구 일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롤러기의 가드와 위험점 간의 거리가 백 밀리미터일 경우 아이엘오 규정에 의한 가드 개구부의 안전간격은?
가드 개구부의 안전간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개구부 안전간격의 공식은 육 플러스 영 점 일오의 X, 이때 X는 가드와 위험점 간의 거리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육 플러스 영 점 일오 곱하기 가드와 위험점 간의 거리 백 밀리미터, 백, 계산하면 이십일 밀리미터. 정답은 이 번 가드 개구부의 안전간격은 이십일 밀리미터죠.
롤러기 맞물림점의 전방에 개구부의 간격을 삼십 밀리미터로 하여 가드를 설치하고자 한다. 가드의 설치 위치는 맞물림점에서 적어도 얼마의 간격을 유지하여야 하는가?
가드와 위험점 사이의 간격을 묻는 문제입니다. 가드의 개구부 간격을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볼 건데요. 가드의 개구부 간격은 육 플러스 영 점 일오, 이때 X는 가드와 위험점 간의 거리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죠. X값을 구하기 위해서 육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영 점 일오 엑스는 와이 마이너스 육, 양변을 영 점 일오로 나눠주면 X는 영 점 일오분의 와이 마이너스 육, 영 점 일오분의 개구부의 간격이 삼십 밀리미터이므로 삼십 마이너스 육, 계산하면 백육십 밀리미터. 정답은 이 번 가드와 위험점 간의 거리는 백육십 밀리미터죠. 단, 가드와 위험점 간의 간격이 백육십 밀리미터 이상이면 가드의 개구부 간격은 삼십 밀리미터로 고정이죠.
롤러기의 앞면 롤러의 지름이 삼백 밀리미터, 분당 회전수가 삼십 회일 경우 허용되는 급정지 장치의 급정지 거리는 약 몇 밀리미터 이내이어야 하는가?
급정지 거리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급정지 거리를 구하는 공식은 두 가지로 나뉘죠. 표면 속도가 삼십 미터 per minute 미만일 때는 삼분의 파이 d 곱하기 일, 표면 속도가 삼십 미터 per minute 이상일 때는 급정지 거리는 이 점 오분의 파이 d 곱하기 일. 이 문제에서 표면 속도가 주어지지 않았으므로 롤러의 표면 속도를 먼저 구해보면 천분의 파이 디엔이죠. 이때 D는 롤러 원통의 직경, N은 일 분간 롤러가 돌아가는 회전수 알피엠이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천분의 파이 곱하기 롤러의 지름이 삼백 밀리미터, D 삼백 곱하기 분당 회전수 삼십 회, 삼십, 계산하면 이십팔 점 이육 미터 per minute.
삼십 미터 per minute 미만이므로 공식은 파이 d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되겠죠? 따라서 급정지 거리는 파이 곱하기 롤러의 지름 삼백 밀리미터, 삼백 곱하기 삼분의 일 계산하면 삼백십사 밀리미터. 정답은 사 번 급정지 거리는 약 삼백십사 밀리미터 이내여야 하죠.
롤러의 급정지를 위한 방호장치를 설치하고자 한다. 앞면 롤러 직경이 삼십육 센티미터이고 분당 회전 속도가 오십 알피엠이라면 급정지 거리는 약 얼마 이내여야 하는가? 단 무부하 동작에 해당한다.
급정지 거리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문제의 조건에 표면 속도가 주어지지 않았으므로 표면 속도를 먼저 구해보면 표면 속도는 천분의 파이 디엔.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천분의 파이 곱하기 롤러의 직경이 삼십육 센티미터인데 공식에서는 밀리미터 단위이므로 삼백육십 곱하기 분당 회전속도 오십 알피엠 오십 계산하면 오십육 점 오이 미터 per minute. 오십육 점 오이는 삼십 미터 per minute보다 더 크죠? 따라서 표면 속도가 삼십 미터 per minute 이상일 때는 급정지거리 공식이 이 점 오분의 파이 곱하기 d 곱하기 일이죠? 문제의 조건을 한 번 더 대입하면 이 점 오분의 파이 곱하기 롤러의 직경 삼십육 센티미터인데 밀리미터 단위이므로 삼백육십 곱하기 일 계산하면 사백오십이 점 삼구 밀리미터. 문제의 지문에서는 센티미터 단위로 구해야 하므로 바꿔 써보면 사십오 점 이삼구 센티미터. 정답은 일 번 약 사십오 센티미터죠. 롤러기의 방호장치 설치 시 유의해야 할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일. 손으로 조작하는 급정지 장치의 조작부는 롤러기의 전면 및 후면에 각각 한 개씩 수평으로 설치하여야 한다. 이. 앞면 롤러의 표면 속도가 삼십 미터 per minute 미만인 경우 급정지 거리는 앞면 롤러 원주의 이 점 오분의 일 이하로 한다. 삼. 작업자의 복부로 조작하는 급정지 장치는 높이가 밑면으로부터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일 미터 이내에 설치되어야 한다. 사. 급정지 장치의 조작부에 사용하는 줄은 사용 중 늘어져서는 안되며 충분한 인장 강도를 가져야 한다.
롤러기의 방어장치 설치 시 유의해야 할 사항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이 번 앞면 롤러의 표면 속도가 삼십 미터 per minute 미만일 때는 앞면 롤러 원주의 삼분의 일 이하로 해야 하고 삼십 미터 per minute 이상일 때는 앞면 롤러 원주의 이 점 오분의 일 이하로 해야 하죠. 그렇죠?
롤러기에 설치하여야 할 방호장치는 반발 예방장치, 접촉 예방장치는 목재 가공기계의 방호장치, 파열판과 안전밸브는 압력용기의 압력 방출장치죠. 정답은 이 번 급정지 장치는 롤러기의 방호장치죠. 롤러기 급정지 장치의 종류가 아닌 것은 손 조작식, 복부 조작식, 무릎 조작식 세 가지 종류죠. 정답은 일 번 어깨 조작식은 롤러기 급정지 장치의 종류가 아니죠. 롤러기의 급정지 장치 설치 기준으로 틀린 것은 일. 손 조작식 급정지 장치의 조작부는 밑면에서 일 점 팔 미터 이내에 설치한다. 이. 복부 조작식 급정지 장치의 조작부는 밑면에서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일 미터 이내에 설치한다. 삼. 무릎 조작식 급정지 장치의 조작부는 밑면에서 영 점 팔 미터 이내에 설치한다. 사. 설치 위치는 급정지 장치의 조작부 중심점을 기준으로 한다.
이 문제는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십육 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어미 문제이며 빈번하게 출제되는 유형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급정지 장치 설치 기준으로 틀린 것은 삼 번 무릎 조작식 급정지 장치의 조작부는 밑면에서 영 점 팔 미터 이내가 아니라 영 점 사에서 영 점 육 미터 이내에 설치해야 하죠. 그렇죠?
다음 중 롤러기 급정지 장치 조작부에 사용하는 로프의 성능 기준으로 적합한 것은? 정답은 사 번. 규정에 적합한 것은 지름 사 밀리미터 이상의 와이어 로프죠. 섬유 로프는 지름 육 밀리미터 이상이고 절단하중 이 점 구사 킬로뉴턴 이상이어야 하죠. 롤러의 가드 설치 방법 중 안전한 작업 공간에서 사고를 일으키는 공간 함정을 막기 위해 확보해야 할 신체 부위별 최소 틈새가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다리는 이백사십이 아니라 백팔십 밀리미터, 발은 백팔십이 아니라 백이십 밀리미터, 손은 백 밀리미터, 팔은 백이십 밀리미터죠. 정답은 사 번 손가락은 이십오 밀리미터죠. 원심기의 안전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원심기에는 덮개를 설치해야 하죠. 이. 원심기의 최고 사용 회전수를 초과하여 사용해서는 안 되죠. 정답은 삼 번. 과압으로 인한 폭발을 방지하기 위하여 압력 방출 장치를 설치하는 것은 원심기가 아니라 보일러 및 압력용기의 방호장치죠. 사. 원심기로부터 내용물을 꺼내거나 원심기의 정비, 청소, 검사, 수리 작업을 하는 때에는 운전을 반드시 정지시켜야 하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